지능이랑 정신력 올려야지. 지능 20, 25 정도 맞추면 마법 딜이 확 올라가.
우리 챗GPT가 레벨업을 하라고 하니까 레벨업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우리 미켈라는 보내주겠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아주 좋아. 밀리 유저는 이거 못하지. 개부럽다. 헤이.
이 비늘로 뒤덮인 거대한 존재, 용이 하늘을 가르며 날아오른다. 아, 저 녀석 불 뿜는 거 아니야? 길게 한숨 쉬기 전에 얼른 도망쳐. 성 위에서 날아오는 대형 화살은 피할 수 없었다. 사냥 패링으로 쉽게 잡으시고 바로 구르기. 분석탄으로 원거리에서
아이씨, 다 피해 미친.
마법 한 방. 야, 코스믹 위저드 맞아? 손이 마법을 부정하고 있네. FP는 가득한데 손이 딜 로스 중이잖아. 제발 마법사답게 거리 유지 좀 해.
<laughs> 아니, 거리 유지가 안 된다니까? 내가 지금 돈이 잘 안 벌리는데 어디서 노가다를 하면 좋을까?
<laughs> 뭐야 갑자기. 여친이 돈 잘 벌고 싶으면 노가드 말고 파밍 좋은 곳 추천해줄까?
아니, 여친이 아니라.
엘든 링 기준이면 아케이드의 왕조 묘지가 최고야.
여친이 아니라.
현실이면 투잡이나 프리랜스 같은 거 찾아보는 게 좋겠지.
아니, 프리랜스를 엘든링에서 어떻게. 내가 엘든링을 하고 있잖아? 거기서 파밍하기 좋은 장소가 없을까?
모그윈 왕조, 새 파밍, 위치, 활로 절벽 아래 새 유인, 낙사 룬 획득, 추가, 근처 적비나우릭도 잡으면 룬 더 많이 모음.
모그인. 아니, 그거 맞긴 맞는데. 그거 맞긴 맞아.
이 파룸 아줄
망자기사 파밍 위치 파룸 아줄라 방법 기사를 잡으면 한 마리 잡는 수천개 집중.
추가, spell buff and 아이템 졸업하면 수익률 상승.
그거 맞는 말인데. <laughs>
스레이보어드의 드래곤 파밍, 용이 움직이지 않음 모그윈 왕조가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룬 벌기 좋아.
너 말이 너무 많아.
이제 코스믹 위저드도 부자가 될 때다.
모그인 왕조가 가장 빠르다고? 방금 만들었는데 어떻게 모그인 왕조를 내가 어떻게 가니?
드랍할 수 있음. 거리 유지하면서 한 마리씩 유인, 용을 싸, 용이 숲, 거대 용 처치. 얘들아, 집중해. 지금 코스믹 위저드의 전설을 만들고 있다고.
<laughs>
시청자분들도 환영하고 다 같이 엘든링 빡겜 모드 on, 룬 벌고 장비 맞추고 고드릭 박살 내려가자.
집중하래요.
코스믹 위저드 마법 난사 준비 완료.
헬라야, 너가 우리 말 안 듣는 시청자들한테 말 한마디 해줄래?
오케이, 리켈라 등장. 얘들아, 집중 안 하면 you die이다. 엘든링은 가차 없다. 정신 차려라. 코스믹 위저드의 전설을 함께 만들어야 한다.
<laughs>
이제 모두 전투태세. 안 그러면 고드릭이 너희를 갈아버릴 것이다.
아, 고드릭이 갈아버려? <laughs> 여러분, 고드릭이 갈아버린다는데요?
GPT-4의 메시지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야, 데미지.
나 한 방이야. 아! 아! 엘든링이요? 네, 이제 처음 시작했어요. <laughs> 반가워요. 제 유튜브 한 번만 들어가 주실래요? 굽신굽신. <laughs> 제 유튜브에 가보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영상들이 많답니다. 월은 아직 안 얻었어요. 뭐지? 나 지금 진짜로 뉴비 취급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<laughs> 기분 탓이겠죠? 왠지 준비 자세 강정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. 아! 아씨! 방패 들고 찌르기 좀 조용하세요! <laughs> 커는 뉴비가 왔다고요? 그것도 조용하세요! <laughs> 네, 저는 사실 엘든링 700시간 유저였습니다. 짝짝짝. <laughs> 그동안 즐거웠어요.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